지금까지 세 가지 뇌보호 식물을 소개해드렸지만 네 번째 식물은 김영우 어르신의 뇌 건강 루틴 중 가장 강력한 축을 차지합니다. 이름이 생소할 수도 있지만 신경과학계에서는 확실한 임상 근거로 인정받고 있는 약초, 바로 바코파입니다. 인도 아유르베다 전통에서는 이 식물을 브라흐미라 부르며 마음의 정화제로 여겨왔습니다. 김 어르신은 이 식물을 단순한 차 재료가 아닌 액체 명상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으로 부릅니다. 그 이유는 직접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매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해가 서서히 기울기 시작할 무렵 어르신은 완전한 단절 의식을 실행합니다. 티비는 끄고 휴대폰은 엎어두고 오직 자신과 바코파만의 시간을 시작하죠. 정확히 말하자면 전문 한약 재료상에서 공수한 바코파 잎을 계량, 스푼으로 딱 일정량 덜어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물의 온도는 반드시 팔십 도, 끓는 물을 쓰지 않는 이유는 그 온도에서 파괴되는 민감한 유효 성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단순히 차를 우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과학적 활성 성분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한 생리학적 추출 과정입니다. 그렇게 차가 우려지는 십오 분 동안 김 어르신은 가장 좋아하는 소파에 앉아 차분히 숨을 고릅니다. 작은 도자기 주전자에 담긴 바코파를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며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에스엔에스도 뉴스도 없습니다. 다만 자신 안의 조용한 공간에서 한 겹씩 생각의 복잡함이 정리되기를 기다릴 뿐입니다. 이 평온 속에는 뚜렷한 생리학적 원리가 존재합니다. 바코파는 바코사이드라 불리는 특별한 화합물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뉴런 간 연결을 회복시키고 강화해주는 분자입니다. 새로운 시냅스를 형성하도록 돕고 정보의 다리를 다시 놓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식물은 세로토닌 균형을 조절해 불안정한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이중방패가 되어줍니다. 어르신이 이 식물을 처음 찾게 된 건 모두가 기억하는 힘들었던 시기, 코로나로 인한 격리와 불확실성이 짙게 드리운 때였습니다. 그는 제게 이렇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책 한 페이지도 끝까지 못 읽고 대화도 오래 못하겠더라. 그때 저는 자연이 줄 수 있는 뇌회복제 바코파를 제안드렸고 그 선택은 점진적이면서도 깊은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삼 주 만에 머릿속이 맑아졌고 두 달이 지나자 그토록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다시 들으며 악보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개인적 경험은 과학적 연구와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저명한 국제신경정신약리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바코파를 십이 주간 지속 복용한 노인들은 작업 기억력, 지속적 집중력, 정보 처리 속도에서 유의미한 개선을 보였고, 심지어 뇌세포를 새롭게 생성하는 신경 발생까지 자극된다는 메타 분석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올해 일흔을 맞이한 김 어르신은 지금도 사진 촬영과 디지털 편집을 새로 배우고 있습니다. 복잡한 프로그램 기능을 빠르게 익히는 모습을 보면 주변 사람들 모두 놀랍니다. 제가 그 변화를 여쭤보자 그는 저를 보며 조용히 차잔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바코파는 기억을 살려주는 데서 끝나지 않아. 내 마음까지 고요하게 만들어주지. 그리고 이 말을 덧붙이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뇌는 언제나 최고의 기계가 됩니다. 네 가지 기둥을 이미 살펴보았지만 김영우 어르신의 뇌보호 루틴에서 다섯 번째 요소는 단연 가장 놀라운 축에 속합니다. 그 이유는 이 식물이 낯설어서가 아니라 어르신이 이 식물을 활용하는 방식이 주방의 향신료를 뛰어넘어 뇌를 지키는 고급 치료법으로 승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강황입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세요. 그는 강황을 아무 음식에 무심코 뿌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에게 있어 강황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뇌를 가장 깊은 회복 단계로 이끄는 밤의 의식입니다. 매일 밤 정확히 여덟 시, 잠들기 정확히 두 시간 전 어르신은 자신만의 황금 우유 의식을 실행합니다. 이 황금 우유의 목적은 맛이 아니라 생화학적 작용입니다. 아몬드나 오트밀로 만든 식물성 우유 한 컵을 따뜻하게 든 뒤 순도 높은 강황 가루를 반 작은 술 넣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빠지지 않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흑후추 한 꼬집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몇 방울입니다. 이 조합이 중요한 이유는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이 흡수가 매우 어려운 구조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흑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은 커큐민의 체내 흡수를 무려 이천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으며 올리브유 속 지방은 그 성분이 뇌혈관 장벽을 넘어 뉴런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이 의식이 시작된 건 십 년 전 어느 날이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하루를 마치고 나면 머릿속이 굳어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후 생각이 뒤엉켜 잠자리에 들면 늘 마음이 무거웠다고 하셨죠. 저는 그때 조용히 제안 드렸습니다. 밤에 강황을 활용한 뇌 회복 루틴을 만들어 보시자고. 결과는 단순한 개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리듬 자체를 바꾸는 변화였습니다.
몇 주 만에 그는 편안하게 잠들기 시작했고 다음날 아침에는 마치 뇌가 말끔히 세척된 듯한 개운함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기억력과 집중력 또한 함께 올라왔습니다. 이 경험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신경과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신경염증을 줄이고 기억을 관장하는 해마와 사고를 조절하는 전두엽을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타이밍입니다. 밤 여덟 시에 황금 우유를 마시면 커큐민의 혈중 농도는 정확히 깊은 수면 단계에 도달할 때 최고조에 이릅니다. 바로 그때 뇌의 림프 시스템이 최대로 활성화되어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기억 파괴 물질들을 제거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강황은 단순히 잠을 돕는 것이 아니라 뇌가 스스로를 청소하고 복구할 수 있도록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촉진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김 어르신은 지금도 매일 밤 황금 우유 한 잔을 준비하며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습관이 아니라 투자라고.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노년을 소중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비결이라고요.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하며 잔을 듭니다. 강황은 낮의 향신료가 아니라 밤을 평화로 물들이는 액체 황금이야. 이제 하루하루를 단단히 지켜주는 다섯 개의 기둥 위에 마지막 조각이 놓일 차례입니다. 이 여섯 번째 식물은 평일 루틴과는 조금 다릅니다. 주말, 그 중에서도 일요일 아침을 위한 특별한 비밀입니다. 김영우 어르신이 오직 주 일 회에만 사용하는 뇌 회복 식물, 바로 병풀 센텔라입니다. 인도와 중국의 전통 의학에서도 오랫동안 활용되어 온 이 식물은 김 어르신에게 있어 전쟁 같은 한 주를 마무리하고 재정비하는 재생의식의 중심축입니다. 그는 이 식물을 매일 먹지 않습니다. 일부러 아껴두고 일요일 아침이 오면 마치 축복을 준비하듯 조심스럽게 의식을 시작합니다. 해가 막 떠오르는 시간, 그는 병풀잎 두 장을 꺼냅니다. 어디서나 사는 흔한 제품이 아닌 신뢰할 수 있는 약초 전문점에서 공수한 깨끗한 잎입니다. 물을 끓여 십 분간 우린 뒤 그는 조용히 차잔을 들고 티비도 뉴스도 없이 책상 앞에 앉습니다. 책상 위에는 단 하나, 그의 일기장이 놓여 있습니다. 왜 이 조합일까요? 김 어르신은 병풀을 단순한 보조제나 건강 음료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이것을 생각의 리셋 버튼이라고 부릅니다. 뇌과학적으로도 이 식물에는 아시아티코사이드와 마데카소사이드라는 강력한 트리터펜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손상된 뇌 세포를 복원하고 새로운 신경세포 성장을 자극하는 건축가 같은 분자입니다. 동시에 이 성분들은 뇌혈류를 원활히 해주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는 이중작용을 합니다. 이 습관의 시작은 몇 년 전 그가 표현한 주말 번아웃에서 비롯됐습니다. 평일의 긴장과 피로가 주말까지 이어지면서 월요일이 오기도 전에 기진맥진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저희는 일요일 아침 병풀차와 함께하는 감정 정화 루틴을 실험 삼아 시작했고 팔 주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월요일이 두렵지 않았고 한 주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여유와 에너지가 생긴 것입니다. 과학도 이를 지지합니다. 한 논문에 따르면 병풀 추출물을 오십육 일간 복용한 노년층은 작업 기억력과 정보 처리 속도가 유의미하게 개선되었고 불안 수치도 뚜렷하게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루틴에서 가장 감동받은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감정 정화와 생물학적 회복을 동시에 꾀하는 그 조합입니다. 병풀의 분자들이 뇌를 치유하는 동안 그는 일기장에 지난 일주일의 무게를 내려놓습니다. 반성도 배움도 감사도 적어가며 정신의 잔해를 정리하는 겁니다. 과학과 감정이 함께 작동하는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치유의 공간입니다. 그렇게 수년이 흐른 지금 김 어르신은 병풀차를 마시며 이렇게 말하십니다. 이 한 잔은 내가 늙지 않도록 지켜주는 약속입니다. 그는 우리 모두에게 단순하지만 깊은 진실 하나를 상기시켜줍니다. 아무리 지치고 상처받은 한 주를 보냈더라도 우리는 늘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 진정으로 뇌를 돌본다는 건 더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더 깊이 살아가는 것이란 사실 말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줄 차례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여섯 가지 뇌 건강 수호자들 중에서 당신은 어떤 친구를 당신만의 루틴에 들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지금 당신의 가장 큰 도전은 무엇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그것을 단순한 글이 아닌 의식 있는 건강 여정의 일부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는 하나하나 꼼꼼히 읽고 각자의 생체 리듬에 맞는 자연스러운 통합 방식을 제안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는 실제로 사용된 고품질 약초 재료들의 출처도 함께 남겨두었습니다. 음악 모두 의학 기준 수준의 안전성과 순도를 갖춘 것들이며 기억하세요. 어떤 성분을 몸에 들이는지가 결국 우리 세포의 질을 결정합니다. 김영우 어르신의 이야기는 이 모든 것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또렷한 노년은 운이 아니라 꾸준히 쌓아 올린 작은 선택들의 결과입니다. 매일 마시는 은행잎 차 한 잔, 로즈마리 한 모금, 강황이 담긴 황금 우유 한 잔이 단순한 음료가 아닌 뇌에게 전하는 생물학적 신호가 되는 것이죠. 나는 너를 보호하고 있다. 나는 너를 소중히 여긴다. 끝까지 함께 가자. 이 메시지를 담아 매일 전해주는 겁니다. 만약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뇌와 마음의 하나의 치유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내용을 주변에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또렷한 기억과 평온한 마음은 함께 나눌 때 더 강해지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다음 영상 두 개, 하나는 기억력을 높여주는 실천 습관, 또 하나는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슈퍼푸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신경 건강을 함께 연구하는 김준호 한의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당신의 뇌를 향한 진짜 여정은 지금부터입니다.